남양성모성지는 병인박해 때 많은 무명의 순교자들이 피 흘린 순교지로서 1991년 성모순례지로 공식 선포되었습니다. 마리오 보타가 설계를 맡아 2020년 남양성모성지를 준공하였고, 그로 인해 우리나라의 유일한 성모 마리아 대성당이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남양성모성지 대성당은 약 1500평 규모의 건축물이지만 사실 4만 평 이상의 대상지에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대성당으로 접근하는 길 자체가 순례길과 같은 둘레길을 통해 접근하게 되어 있고, 야외 예배당의 존재와 남쪽으로 높아지는 대지에 순응하는 듯이 배치되어 있는 대성당 등을 보았을 때 대지와의 관계를 생각하며 계획한 landscape architecture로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대지의 흐름과 건축물 그리고 조경이 조화를 이룬다기보다는 굉장히 따로따로 놀고 대지와의 관계가 이용자 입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건축물의 후면 부분 외에는 없으며 주로 상부, 자연광에 대한 고려가 전부이고 땅과의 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수평적인 요소는 건축물을 경험하는 내내 부족하기에 의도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landscape architecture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건축물은 건축물대로, 조경은 조경대로 분리해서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이며, 사실 건축물 자체가 엄청난 시공간의 왜곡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대지에 순응한 것 같아 보인다 하더라도 확실히 알바로 시자 때와는 다르게 내가 이 대지를 이겨먹겠어 라는 의지가 강력하게 읽혀지는 건축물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생각해보면 landscape architecture로 보지 않는 것이 확실히 더 합리적이어 보입니다. 사실 마리오 보타의 형태적 아우라를 불러일으키는 작품들에서는 도시의 맥락마저도 극복하고 압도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자연을 해석하는 방식도 건축가마다 다양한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물론 이런 마리오 보타도 자연에 순응하는 해석을 했다고는 할 테지만 말이죠. 저는 사실 많은 건축가들이 두 가지, 바로 자연과 도시에 대해 숭배의 대상으로 그리고 무조건적인 보호와 무조건적인 최우선의 고려 대상으로 삼는 것에 대한 의문이 많습니다. 진정으로 자연을 생각하고 도시와 사회를 생각한다면 인간의 건축적 행위의 출발점부터가 용서받을 수 있는 건축물이 단 하나라도 있을까요? 인간이 일정한 규모 이상의 어떠한 용도를 가지고 개발을 결정하는 것 자체가 본질적인 자연을 이미 거스르는 것이고, 자연을 인간이 즐기고 가꾸는 개념으로 보는 기준점에서 시작하는 것이겠지요. 또 개발을 결정하는 것, 그것이 아무리 종교시설이라 할지라도 그 자체가 소수의 자본가, 권력, 종교적 지위를 포함하는 이윤을 위한 행위에서 시작하는 것이지, 진정한 의미의 도시와 사회를 고려한다는 것은 말은 그럴싸하게 포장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한계점이 처음부터 존재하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어떤 건축가들은 자연과 사회를 최우선시했다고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요. 저는 차라리 인간을 위해 자연의 어떠한 부분을 인공적으로 이용하였습니다. 혹은 부동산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다 보니 많은 공공의 사람들을 모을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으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와 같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이 더 본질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런 현실과의 괴리가 있는 건축가들의 언어가 더더욱 건축 디자인을 신성한 대상으로 만들고 건축과 디자인에 대한 대화를 더욱 멀리 떼어놓는 결과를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토대가 되시는 궁극적인 분과 인간 사이의 질적인 간격이 무시되고 경시되는 곳에서는 반드시 페티시즘, 물신숭배가 들어서나니 이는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속에서 그리고 마침내 썩어질 사람이나 그것의 정신적, 물질적 창조물이나 조형물이나 표현 속에서 하나님을 최초로 체험했다고 하는 것, 그럼으로써 모든 이러저러한 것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내버린다. 이렇게 해서 거짓신, 우상이 세워진다. 제 영상에서 비평하고 설명하는 많은 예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굳이 많은 인문 철학적 바탕 없이도 부담 없이 볼 수 있으며 또 모호하지 않게 최대한 명쾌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접점을 탐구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큰 이유 중 하나는 건축 디자인과 설계라는 영역이 모호하고 접근할 수 없는 통용되지 않는 언어들의 연속으로 비유되어 동경과 숭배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는 데에 있습니다. 영화 Zone of Interest에서 정원을 누구보다 아름답게 가꾸며 말과 새, 자연을 사랑하지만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100만 명이 넘는 유대인을 학살한 시대적 보편자이자 실존적 위선자인 루돌프를 정말 덤덤하게 관찰자적 입장에서 연출합니다. 누군가가 하는 말과 생활하는 방식들이 그의 실존이 아니고 높은 담 너머에 있는 대상자가 외면하고 관심을 두고 싶지 않은 곳까지 함께 보아야 그것이 진정한 실존적 실체라는 충격적인 사유를 하게끔 해준 영화를 보며 건축가도 이러한 위선적 위치에 있기 너무 취약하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끔 했습니다. 결국 자연을 생각한다 하지만 건축 행위를 통해 발생되는 폐기물과 사상자 발생률은 그 어느 업종도 뛰어넘어 버리는 불편한 원죄가 있기도 하죠. 따지고 보면 벽을 하나 사이에 두고 내 집 쪽은 아름다운 자연을 말할 수는 있지만 벽 너머에 있는 수용소의 현실에는 자연 혹은 인격을 파괴하는 일들이 자행되기에 건축가들은 내가 사용하는 언어가 통용되지 않는 언어인지 그리고 실존적으로 모순되지 않는지 검증에 검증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영상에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들어가므로 최종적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동의하실지 안 하실지는 판단에 맡겨야 하는 부분이겠죠. 남양성모성지 설명하는 과정에서 너무 멀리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남양성모성지의 대성당은 특히 빛이라는 자연적 요소에 대한 해석과 스킬로 몰빵한 공간임을 보여줍니다. 이 하나의 공간에 빛이 들어오는 방식만 해도 강단 뒤에 가운데 수직으로 길게 찢은 빛, 강단 상부에 거대한 두 개의 굴뚝을 통해 떨어지는 빛, 예배 좌석 고측창을 통해 떨어지는 빛, 고측창에서 떨어지는 빛을 수직의 나무 루버를 통해 보게 되는 빛, 여러 빛들이 다시 벽돌들을 반사하여 받아들이게 되는 빛 등 자연광만으로 이미 여러 레이어가 만들어져 있고 단순히 조도가 밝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렵고 여러 빛이 겹쳐져서 은은하고 점진적으로 밝아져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가까워 보입니다. 자연광에 겹쳐진 여러 레이어 위에 부유하고 있는 느낌이 들게끔 합니다. 날씨에 따른 변화도 어떨까 궁금함이 들게 합니다. 근대 이후의 종교시설, 특히 교회는 이러한 자연광으로 공간의 긴장감과 카리스마를 연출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보통은 자연광으로 가장 메인된 요소를 바로 인식하게 만들곤 하죠. 안도다다오의 빛의 교회, 르꼬르비제의 롱샹성당, 또 교회는 아니지만 루이스 칸의 킴벨 아트 뮤지엄, 그리고 앞서서 설명하였던 알바로 시자의 수많은 작품들이 그러합니다. 직접광이든 간접광이든 공간의 자연광을 받아들이는 가장 주된 방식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인지하게끔 하는 방식으로 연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리오 보타는 빛의 요소를 단편적이고 강력한 한 요소로 명확하게 연출하지 않았습니다. 또 각 요소들이 받아들이는 자연광의 광량이 모두 적지 않은 편에 속하기에 앞서 설명했듯이 빛 속에 붕 떠있는 부유하는 느낌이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약간의 산만하고 집중되지 못하는 느낌이 들기는. 빛의 교회를 예로 들자면 가장 메인이 되는 십자가 모양의 자연광이 남쪽 면에 나 있어서 빛을 더 드라마틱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경험자의 입장에서는 역광이라고 느낄 정도가 되기도 하죠. 사진을 찍으면 그 명암이 더 극적으로 나타납니다. 롱샹성당도 대성당에 빛이 들어오게 되는 주된 면은 남향으로 계획하였습니다. 하지만 남양성모성지의 고측창과 중심에 나 있는 창들은 모두 북향으로 나 있습니다. 굴뚝을 통해 떨어지는 빛은 남쪽을 향해 기울어져 있지만 공간에서 가장 오브제적인 빛입니다. 고측창과 중심에 찢어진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들은 북향이므로 과도한 눈부심은 지양하면서 마치 자연광을 활용한 간접 조명같이 느껴집니다. 마리오 보타는 공간을 비추는 다양하게 해석되고 활용된 자연광들의 겹빛으로 대성당의 성스러움을 디자인한 것 같습니다.